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. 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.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 안녕하세요. 학산고등학교 삼 학년 박인선입니다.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벌써 삼십구 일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사망자는 영 명에서 이백팔십팔 명이 되었고 실종자는 삼백사 명에서 열여섯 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구조자는 초기에 구한 백칠십이 명 외에는 사건 발생 삼십구 일인 오늘까지도 추가 구조자 한 명 없이 백칠십이 명 그대로입니다. 차디찬 바닷속에서 바들바들 떨며 구조의 손길을 기다린 단원고 학생들, 그 외 일반인 승객 모두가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까요? 탑승자 사백칠십육 명 중 삼백이십오 명은 수학여행 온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었습니다. 열여덟이란 어린 나이에 수학여행이란 기대에 부풀었던 아이들. 그 아이들은 배가 기우는 것을 느끼면서 구명조끼를 입으면서 학생증을 손에 쥐면서 어떤 생각이었을까요? 아직 열여덟이란 어린 나이입니다. 하고 싶은 일들도 되고 싶은 꿈들도 많았을 텐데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린 것 같아 같은 학생으로서 마음이 정말 아픕니다. 먼저 천국으로 간 친구들을 위해 우리는 더 열심히 살아 그들이 하고 싶었던 일들, 되고 싶었던 꿈들 모두 이뤄주고 싶습니다. 저희가 이 추모회를 개최한 목적은 세월호 사건에 희생당한 피해자들을 위한 추모 및 진상규명에 힘을 보태기 위한 것과 정읍 청소년들의 시민의식 향상을 목적으로 두었습니다. 저는 이 자리에서 진상규명에 대한 그 어떠한 언급도 하지 못했지만 여기 계신 대다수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. 저는 겁, 겁쟁이입니다. 학생이라며 변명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것만은 하겠습니다. 세월호 참사 잊지 않겠습니다. 기억하겠습니다. 관심 가지겠습니다. 오늘 정읍 청소년 세월호 추모의 날에 오신 모든 분들, 분들은 세월호 참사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기억하게 되고 관심 가지시게 될 거라 믿습니다.
여러분, 아직도 단원고 학생 일곱 명, 교사 세 명, 일반 승객 두 명, 청해진 해운 직원 네 명, 모두 열여섯 명이 우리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였습니다. 이들이 돌아올 때까지, 진실이 밝혀, 밝혀질 때까지 기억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. 지금까지 제 발언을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